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공자의 인재 경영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대기업이 놓치고 있는 인재 발굴의 지혜를 공자의 가르침에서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공자는 2500년 전 중국에서 활동한 위대한 철학자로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공자는 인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방법에 대해 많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이제 공자의 인재 경영론을 현대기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공자는 인재의 덕을 중시했습니다. 덕이란 도덕적 품성과 윤리적 가치를 의미합니다. 공자는 덕이 있는 사람이 진정한 인재라고 말했습니다. 현대기업에서도 덕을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능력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도덕적 품성과 윤리적 가치를 함께 평가해야 합니다. 이는 기업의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덕을 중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덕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잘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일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팀워크와 조직 문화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덕이 있는 리더는 팀원들의 신뢰를 얻고 그들을 효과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성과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공자는 인재의 교육과 육성을 강조했습니다. 공자는 교육을 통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를 발굴한 후 지속적인 교육과 훈련을 통해 그들을 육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인재의 역량을 향상시키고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교육과 육성의 중요성은 무엇일까요? 공자는 학습을 통해 사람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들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인재들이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실무에 적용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정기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직원들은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배우고 이를 업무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자는 인재의 자율성을 존중했습니다. 공자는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율성을 중시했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인재의 창의성과 혁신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재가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면 그들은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율성을 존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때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들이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면 그들은 더 큰 창의성과 혁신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직원들에게 자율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그들은 더 나은 아이디어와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공자는 인재의 공헌을 인정하고 보상하는 것을 중시했습니다. 공자는 사람들이 자신의 공헌을 인정받고 보상받을 때 더 큰 동기부여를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의 공헌을 인정하고 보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인재의 충성도를 높이고 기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헌을 인정하고 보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받을 때 더 큰 동기부여를 받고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들의 공헌을 인정하고 보상하면 그들은 더 큰 충성도와 동기부여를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직원들의 성과를 인정하고 보상하면 그들은 더 큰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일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공자는 인재의 다양성을 존중했습니다. 공자는 사람들이 각기 다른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인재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기업의 혁신성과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인재들이 함께 일할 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자는 사람들이 각기 다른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존중하고 활용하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기업에서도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인재들이 함께 일할 때 더 큰 혁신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직원들을 채용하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면 더 나은 아이디어와 솔루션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공자의 인재 경영론을 통해 현대기업이 놓치고 있는 인재 발굴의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공자의 가르침을 현대기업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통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구글입니다. 구글은 직원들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창의성을 장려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글은 직원들에게 업무 시간의 20%를 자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직원들은 자신이 관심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구글의 혁신성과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애플입니다. 애플은 인재의 덕을 중시하고 도덕적 품성과 윤리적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애플은 직원들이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잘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일할 수 있도록 교육과 훈련을 지속적으로 제공합니다. 이는 애플의 팀워크와 조직 문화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인재의 공헌을 인정하고 보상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직원들의 성과를 인정하고 이를 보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는 직원들의 충성도와 동기부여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은 직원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인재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진 직원들을 채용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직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를 반영하여 기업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혁신성과 창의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공자의 인재 경영론을 현대기업에 적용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을 현대기업에 적용하면 더 나은 인재 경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재의 덕, 교육과 육성, 자율성, 공헌의 인정과 보상, 그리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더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자의 인재 경영론을 현대기업에 적용하는 데 있어 몇 가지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공자의 가르침을 무조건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상황과 문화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인재 경영은 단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셋째, 인재 경영은 리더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리더가 인재 경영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이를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